영화 보헤미안 랩소디 보셨나요?
에, 어.
락그룹 퀸의 프레디 머큐리의 팬이시라면 잠깐 집중하셔도 좋습니다.
에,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보너스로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의 각색으로 인한 사실과 틀렸던 부분을 단독으로 제가 피처해 드릴게요.
에요.
반갑습니다. 닥터크리스마스입니다. 프레디 머큐리는 락그룹 가수로서 최절정의 시기에 마흔이라는 나이로 에이즈를 진단받고 약 오 년 후에 사망하게 됩니다. 사망 연도는 천구백구십일 년. 에이즈라는 질환이 궁금하다면 얼마 전에 프레디 머큐리의 마지막에 대해서 라이브로 리뷰한 것이 있으니 지금 여기서 확인하세요.
에요.
멋진 프레디 머큐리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사망하였지만 같은 해 미국의 슈퍼스타 농구선수 매직 존슨이라는 사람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자신이 AIDS 판정을 받았다는 사실을 커밍아웃했습니다. 하지만 매직 존슨은 프레디와 다르게 지금까지도 살아서 AIDS 관련 캠페인과 개인 사업 활동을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프레디 머큐리를 좋아하는 팬의 입장에서는 많이 아쉬운 사실이죠. 만일 프레디가 일 년만 늦게 감염되었다면 매직 존슨처럼 살아있을 거니까요. 그 당시 멤버들이었던 기타리스트 브라이언 메이나 베이스 기타의 존 디콘, 드러머 로저 테일러 모두 다 살아있다는 사실도 생각해보면 프레디 머큐리의 죽음이 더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지금은 이미 HIV 감염이 치료 불가능한 질환이 아닌 알약만 매일 복용하면 잘 살 수 있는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으로 인식이 전환된 상태입니다. 원한다면 보건소에 가서 익명으로 검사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예고한 대로 보너스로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에서 각색으로 인해 사실과 틀렸던 부분 세 가지를 피셜해 드릴게요. 먼저 영화상에 프레디가 거울을 보다가 기침을 하고 피를 토하면서 에이즈에 걸렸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묘사가 나오는데 이건 사실과 틀립니다. AIDS 감염의 초기 증상은 이런 각혈이 아니고 심한 몸살감기 같은 오한과 근육통, 두통 등입니다. 각혈이라는 증상은 AIDS 말기에서 볼 수 있는 증상이므로 사실과 틀리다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에이즈를 알게 된 시기가 영국 런던의 live aid 공연 전후로 나오는데 이것도 사실과 틀립니다. 영화상에서는 천구백팔십오 년 live aid 전후로 묘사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에이즈를 인지했습니다. 세 번째로 영화에서는 live aid 전 queen 멤버들이 오랜 기간 동안 서먹하게 지내다가 live aid 직전에 재결합하는 것으로 묘사가 되었지만 이 부분도 사실과 틀립니다. 실제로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The Works라는 앨범을 내고 이를 위한 세계 투어 공연까지 마친 상태였습니다. 오늘 프레디 머큐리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에 공유까지.
하세요. 그럼 또 봐요. 메리 크리스마스!